나를 찾아와 밤을 새워 괴롭히다.
행복해서 눈물 나던 그때가 좋았어.
USB 포트 선 없다 그래가지고.
나 내가 까부 찍어줄게.
아니, 좀 웃어봐.
지금 허리 아픈데 웃음이 나오나?
응.
Are you ready, Roxy Team? Yes!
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. 또 내가 걷는 게 걷는 게 아니야.
근데 후기 중에 그런 거 많던데. 어? 다들 그런 마음으로 시작했지만 도중에 말을 타고 내려왔다고.
Over here.
나그네 같아.
뒤로 돌아.
아빠 우리 정상.
그렇지.
와, 우박. 아, 나 우박 처음 맞아봐. 야, 우박 봐라. 아따가, 아파. <laughs> 우박을 맞은 소감은?
수박 찍어줄게.
드디어 드디어 나왔다. 오, 저릿하다. 이렇게도 있다.
Ayúdame, ayúdame, ayúdame.
숙소에 좀 한 9시까지 있겠다고 이야기했어. 그랬더니 오케이 했네. 네, 그래서 가서 좀 씻고 좀 하려고. 고!
고!
들어가자. 고! 어. 그래요?
뭐 그냥 그렇대.
아이고야.
So so하대 so so.
그럼 두 개?
그래 아빠 이거.
이게 비싼 거다. 5,000원입니다.
야 피자 끓이자 아빠.
야, 이거 5,000원 비싸다. 스프. 너무 싸, 저도.
한 번 먹었지?
그래?
그 날 화나게 했던 그곳.
이랬는데 요리됐습니다.
그냥 저기 버스 타는 저 곳에 입장하는 돈으로 받는 거래요.
1.5짜리 주는 거야.
짠. 아빠 발 이렇게 해줘. 응, 이걸 왜 못하지? Good. 다 단톡방에 보낸 그거 아니야? 네? 이렇게 나가지?
국경선도 이 상거리. 앞으로 볼리비아 가면 페루의 좋은 차 생각을 하지 마라.
그거보다 작다.
어? 모든 차가 이제 그냥 페루 차 좋은 차고. 호텔이야. 걔가 호텔이니까. 호텔 다.
종이 필요 없어?
어? 돈 안 가네. 어떤 데는 필요하다 하더니.
이게 국경이야?
이거 국경이니까.
아.
그 사이에 국경.
짠.